지금 1415까지 이제 한번 강화를 해볼 건데 재료를 많이 모아놨거든요. 이런 거 싹 받아서 토탈 재료 계산해서 어느 정도 쓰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지금 있는 자원들 다 계산해서, 그리고 저는 영지 효과 다 받고 하는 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이펙트가 바뀌었네. 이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할 때마다 아이템 레벨이 올라갑니다. 이제 이거를 올려줘야 돼. 이것도 노가다네. 스킵해서 할게요. 이거 뭐 모션 볼 필요는 없으니까. 이게 아이템 레벨이 올라가니까 뭐 아크패스도 막 되고 막 그러네. 레벨이 올라가면서 자연적으로 뭐 이것저것 주게끔 바뀐 것 같아. 예전에는 뭔가 미션을 달성해야 뭘 줬다면은 이제 아이템 레벨이 기준이 돼서 좀 더 얻기 쉽다고 봐야겠죠? 이러면 렙 몇이야 지금? 아이템 레벨? 1330. 올 구강하면은 1340 찍는 것 같고 아직 확률이 나쁘지는 않아. 와, 근데 진짜 1340까지 이제는 그냥 거저네, 거저. 그냥 준다, 그냥. 1340 찍었거든? 한번 볼까? 일단 누르는 골드는 한 3000골드 들었다. 2800골드? 그리고 재료들은 거의 안 들었어요. 몇 개 들었냐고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좀 민망할 정도로 재료가 많이 들어가진 않았던 것 같아. 그나마 좀 하급오레아가 좀 들어갔는데 45개 정도? 그리고 명파가 좀 많이 들어갔어. 명파는 한 2만 개 정도? 계속 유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런 것도 좀 고려해 볼 만하지 않나? 재봉술. 이거 엄청 쌌는데 가격이 많이 올라갔다.
쌌다.
100골드면 이거 안 사는 게 낫겠는데 지금. 일시적으로인지는 모르겠는데 가격이 많이 올라서 지금 사서 하는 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차라리 한 번 더 누르고 말지. 어차피 확률 10%밖에 증가 안 하는데. 이게 오늘 하는 게 이게 뭐 무조건적으로 1415까지 찍는데 이만큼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좀 힘들고 그냥 대충 이 정도 들어가는구나 하시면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막 엄청 잘 뜬 것도 아니고 엄청 안 뜬 것도 아니거든요. 뭐 나름 장기백도 많이 받고 그냥 원투에 한 번씩 넘어간 것도 있고 하니까 뭐 크게 확률에서 벗어난 느낌은 안 들어. 신규는 재료가 절대 충분하지 않죠. 그냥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만 아시면 될 것 같아. 신규는 이렇게 하려면 힘들지. 처음부터 이렇게 주는 건 아니에요. 하이퍼 익스프레스 써가지고 이제 1415를 찍을 때 어느 정도 재료가 들어가는지 그렇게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다 15레벨을 찍으면은 아이템 레벨 1370이 됩니다. 이제 여기서는 전설 아이템으로 바꿔줘야 되거든요. 1470까지 찍는데 얼마나 들었는지 볼까? 1370까지는 명파 한 5만 개 정도 들어간 것 같고, 하급 융화 재료는 한 200개, 파결도 뭐 3000개 정도 들어갔나? 수호석 결정도 10,000개 정도? 수호석 결정 10,000개 정도 들어간 것 같고, 그리고 명돌이 한 400개 정도 들어갔네? 390개? 그리고 누르는 골드가 13,000 골드 정도가 들어갔네요. 진짜 엄청 싸진 것 같은데? 예전보다?
이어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전설 장비를 사야지. 아, 근데 비쌀 것 같은데. 와, 존나 비싸. 아니, 원래 200골 300골이었는데 뭐야 이거. 선택 살게요 그냥. 어차피 유물셋 이제 바로 가는 레벨 갈 거니까 그냥 선택으로 가겠습니다. 예정은 두 피스만 선택하자. 이게 맞겠다. 계승해줍니다. 됐다. 자, 이제 또 강화해주면 돼요. 이제 이거를 15강까지 다 강화하면은 1415던가? 이 6부위를 전부 다 또 15강까지 찍어주면 되거든요. 이제 여기서부터 중급 오레아 융화제로 들어가니까 이건 좀 사면서 해야 돼. 자, 여기서부터 이제 슬슬 많이 들어갈 거거든요. 근데 여기도 얼마 안 들어가네. 이거 진짜 많이 완화가 되긴 했다. 와, 이제 진짜 1415의 시대가 오겠다. 아, 이제 명파가 좀 부족하기 시작합니다. 명파 어떻게 하지 이거? 이거 사기에는 되게 부담스럽거든? 명파 있다. 와, 근데 진짜 주는 거 많기는 하네. 야, 1400 찍으면 또 엄청 줘. 야, 이게 이래서 많이 준다는 거구나. 예전 같았으면 몇십만 원 써야 되는 돈인데 그냥 갈 수 있네. 자, 이제 마지막 14단계에서 이제 15까지 올리면은 1415가 달성이 되거든요. 예, 여기서 중급오레가 좀 부족하긴 하네. 근데 우리에게는 하익이 한 번 더 남았었죠? 이거 받으면 돼.
Let's get it.
이거 좀 볼까? 어우야, 이씨, 실패하는 것도 뭔가 가슴이 아프네.
Nope.
맞아? 이게 또 42%인데? 그렇지, 이거지. 뭔가 성공할 때 기분 되게 좋아진다. 이펙트 존나 멋있네. 메이플은 띵, 띵, 띵 하면은 바직! 아니면은 성공은 그냥 끝인데. 그렇지, 이게 맞지. 자, 이러면 1415 끝났고요. 생각보다 진짜 쉬워졌다. 일단 좀 계산해 보도록 할게. 일단 순수하게 들어간 양부터 한번 보자. 골드가 원래 내가 14만 114가 있었단 말이지. 근데 여기서 5190 골드가 전설 아이템으로 쓰였어요. 그러면은 이제 13만 4924 골드여야 돼. 근데 여기서 10만 6440 골드가 나왔으니까 누르는 골드는 총 28,484 골드 들어갔어. 와, 이게 말이 되냐 근데 진짜? 엄청 줄었다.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자, 그리고 파결 정도 볼까요? 파결? 파결이 원래 27,400개 있었는데 마이너스 12,182는 15,000개 정도 들어갔다. 파결은. 근데 파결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갔지? 무기에서 장기백을 많이 봐서 그런가?
여기 3000개가 더 있었네. 3600개가. 그러면은 파결이 12,000개 들어간 거다. 그 수결이 아까 55,000개 있었지, 수결. 지금 대충 한 3만 개 있죠? 그러면 수결이 한 25,000개 들어갔고, 하급 오레아는 원래 234개가 있었거든요. 234개 있었는데 37개 남았으니까 197개 썼고, 그리고 명예의 돌파석 명돌은 521개가 있었는데 191개가 남았죠? 그러면은 330개 들어갔어. 중급 오레아는 총 342개 있었거든요. 근데 52개 남았어. 그럼 290개 썼네. 자, 위명돌이 좀 빡센데, 위명돌이 1084개 있었거든? 근데 548개 남았어. 위명돌은 536개가 들어갔습니다. 이제 또 안 한 거 있나? 아, 명파 안 했지?
뭐요?
총 24만 4천 개가 있었거든? 근데 78144가 들어갔으니까 16만 5천 개 들어갔네. 이거 대략입니다. 정확한 건 아니고. 와, 그러니까 이게 재료가 워낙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복잡해 좀. 대충 이렇게 들어갔고요. 이거를 골드로 전부 다 환산을 한번 해볼까? 비싼데? <laughs> 총 12만 3,884골 나왔어. 이제 근데 이거는 순수 경매장으로 이용해서 구매했다는 기준이고, 이제 마리샵을 이용하면 조금 더 싸긴 해요.
쌌다.
명도를 마리샵에서 사면은 3,000골 아낄 수 있고, 그 명파 같은 경우도 한 2만 골 정도가 절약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이제 재료 같은 거 마리샵에서 살 수 있는 거 사고 하면은 한 10만 골 정도면은 1415로 맞출 수 있겠다 이제. 와, 근데 계산 진짜 개빡세긴 하네. 머리가 아프다 막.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거, 분명히 이제 하익으로 얻는 이제 재화들은 제하고 하자. 하익에서 받는 재화 플러스 얼마를 더 넣어야지 1415를 찍을 수 있냐, 이제 이런 걸 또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뭐 그런 것까지 계산해 볼까요? 자, 일단 하익에서 주는 재료들이, 야, 이거 언제 계산 다 하냐 씨. 이것도 이 골드로 환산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Oh shit.
2,000 years later.
25,000골이면 갈 수 있어. 뭐 이게 편차가 당연히 있겠지만 제 기준으로 25,000골 정도 쓰고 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 근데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 알파 뭐 이런 것들 많이 주니까 뭐 공짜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와, <laughs> 계산 존나 빡세네 진짜. 머리 진짜 다 빠지겠다.